해서요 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우와.
그리고 아홉 세 이하는 육천구백 원입니다.
네?
우와, 싸다.
만 구천구백 원에 펼쳐지는 해산물 천국. 안 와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온 사람은 없다는 이곳.
이야.
그중에서도 제멋대로 제맛대로 끓여 먹을 수 있는 해산물 샤브샤브는 단연 인기라고. 좋아하는 해물만 쏙쏙 골라서 넣을 수 있으니 취향 저격 샤브샤브가 탄생하는 건 시간 문제. 끓이면 끓일수록 우러나오는 시원함에 또 리필을 하고 만다고요. 아귀부터 문어, 키조개 관자, 새우에 갑오징어까지 비싼 몸값 자랑하는 해산물들은 물론 신선한 채소도 가득. 총 열일곱 종의 해산물들과 열 가지 채소, 샤브샤브에 빼놓을 수 없는 친구 소고기까지 있어서 뭘 선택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자, 눈에 보이는 대로 골라잡아 그대로 육수에 투척! 보글보글 끓이기만 하면 알아서 시원한 국물이 우러날 터이니 걱정 붙들어 매시고 먹기만 하면 된답니다. 남자 여자 할 것 없이 그 맛에 푹 빠지게 된다죠.
야.
어우.
해물도 해물인데 이 국물에 무슨 비법이 있는 것 같아. 며느리도 모르고 누구도 모르는.
국물이 특별한가 봐요.
무, 양파, 파뿌리, 고추씨, 생강으로 기본 맛을 잡아주고 빼놓을 수 없는 재료 밴댕이로 맛을 더해주는데, 여기서 핵심! 구운 밴댕이를 사용한다는 것.
오, 독특한데요?
그래야 비린내가 싹 제거된대요. 미더덕, 꽃게, 민물, 새우까지 듬뿍 넣으면 각기 다른 재료들이 만들어내는 하모니에 감탄이 절로 나오고,
아, 이거 육수 만드는데 이렇게 많이 들어가요?
미더덕, 꽃게, 민물새우는 시원하고 담백한 맛을 내주고 깊은 맛이 나고 하니까 넣는 거죠.
육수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한 시간 우려내야 하는데 깊은 맛과 동시에 씁쓸해한 맛도 같이 우러나기 때문에 시간을 꼭 맞춰야 한다는 사실. 육수만으로도 이미 완성형이지만 거기에 해산물과 채소까지 팍팍팍 넣어주면 금상첨화!
오.
맛이 없을래야 없을 수 없는 맛에 속 깊은 탄성이.
진짜 시원할 것 같아요.
어어.
아이고, 아이고.
국물이 아주 칼칼하고 시원하고 끝내줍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 삼 인 이상 예약하면 제공한다는 활문어. 비주얼 폭발하는 통문어를 그대로 육수에 풍덩!
우와. 우와.
와, 끝내. 아, 문어가 살아있네, 살아있어. <laughs>
회색빛 띠던 몸의 빛깔은 익을수록 붉은 빛을 띠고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던
아우, 꼭 세 명 데리고 가야겠네요.
진짜 그러네요. 아유.
문어는 나에게로 와 꽃이 됐다. 문어, 너는 나의 샤브샤브에 들어가 잊히지 않는 하나의 의미가 되었다.
아, 이것은 문어를 위하여. 와, 좋다.